자, 이번에 해볼 거는 뭐냐면 에프브이를 써가지고 팀 보강까지 해달라고 했는데 잠시만, 팀 보강이 이게, 아 근데 이분은 팀 보강을 할 수가 없는데? 이거는 스쿼드라 개주분 이건 나중에 어? 천억이 있어. 우선은 펌핑 한번 해보자. 야야, 어떻게 브이아이피가 이가 안 돼? 에바야. tp 나와가지고. 아 잠시만, 야 잠시만. 이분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거 있다. 첫 충전 이거 못 참아. 이거 못 참지. 근데 저는 안 해봤어. 잠깐 감전되신 거 아니죠? <laughs> 아닙니다. 여러분 감전 안 됐어요. 자, 한 번 더 가보자. 어, 형 삼만 원에 백이, 천이백 원 먹었어. 야, 잘 먹었다. 자, 자, 여기까지 하면은 천오백에 삼천오백에 칠천오백, 만 오천오백부터 하고 오겠습니다. 만 오천오백이 내가 봤을 때는 한 만 팔천오백 될 것 같아. 비슷하죠? 근데 여기다가 여기까지 하면 나이스! 이러면 펌핑 좀 괜찮, 괜찮게 됐다. 이만 칠천 에프브이로 우선 해봐야겠는데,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하는 게 맞긴 한데 이거 이미 하나 했네. 심지어 안전빵으로 먹을 거면 이게 맞아. 이거 하면 어차피 좀 남으니까 나머지 한번 하겠습니다. 어 맞아. 이거는 스쿼드가 아예 없는 분이라 어 안전빵으로 가는 게 맞아요. 근데 여기서 빨리 떠버리면 개꿀이잖아. Leveling. 자, 레벨 꺼지시고요. 자, 여기서 어! 설마! 바로? 바로 먹나? 대한민국 엘더블유 아니겠지? 엘엠 그 김대원님이잖아. 오진. 아, 그래도 삼백억 합니다. 여러분 이러면 백 배야 방금.
김포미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보미님 감사해요. 아, 조용히 보고 알겠습니다. 아이 미터 형 나왔어.
저는 이만 조용히 보고 가겠습니다.
아으 씨. 미터 형 그만 나와. 아, 도일이 형 씨. 그만해라. 톨리소. 잃어버릴 뻔해서 놀란 원상이야. 그니까 많이 놀랐다. 비둘기 나왔고요. 아, 이거 한 번 나올 때 됐는데? 나이스! 야, 이번에 진짜 뜬 것 같아. 야, 이번엔 무조건이다. 브라질 스트라이커 히샬리송인가? 어, 아니네? 어? 백삼십 아니야? 나이스! 어, 야, 빨리 먹었다. 근데 뭐 벌써 팔백억까지 늘었어, 얘? 야, 얘가 제일 싸네. 얘 빨간불이네. 자, 우선은 교환 가야지, 여러분. 팔백억짜리면 교환 가야지. 저 이거에서 손흥민 교환으로 뽑은 사람입니다, 여러분. 저. 가자! 대한민국 엘더블유 흥민이 형! 나, 살라! 살라면 괜찮지 않나? 저 지금까지 전적이 코나테, 손흥민, 살라거든요? 이천이백억! 후! 근데 지금 아마 안 팔릴 거야, 이거. 개주문 이거는 나중에 팔고 다시 오시죠. 근데 우선은 일바 한번 최대한 걸어보시고 그때 오세요. 우선은 상점에서 마지막 팩깡은 좀 남은 거 해보, 해볼 건데 육천오백? 근데 오히려 여기서 tp 나오는 게 낫긴 해. 차라리 이거 오십 퍼센트 노려가지고 tp 먹을까? 여러분? 원래 이렇게 스쿼드 맞추는 분들은 선수 어차피 쓸 건 안 나오잖아, 요즘 팩에서. 삼십 퍼센트만 피하면 돼. 어, 삼십 퍼센트만 피해가지고 오지만 피하면 돼. 나이스! 오히려 이게 나. 천구백구십구 있으니까 이걸로 이백오십짜리 여덟 개 갑시다, 여러분. 이백오십짜리 가겠습니다.
가자. 전광판은 웬만해서 무조건 나와요. 어차피 안 좋은 선수들도 전광판은 뜨기 때문에. 근데 그 안에서가 이제 문제입니다. 포르투갈 센터백 히카르도 카르발류 나온 것 같은데. 와! 야, 나, 야, 야, 나 나왔다! 나이스! 야, 백이십억이야. 야, 개비싸. 야, 이거 몇 배야, 이거. 야, 이거 오백, 오백 배야, 오백 배. 삼백팔십억 먹었어. 이천 에프에 삼백팔십억 백구십 배인데? 개꿀! 네, 우선 이 개주본 이거는 나중에 다 팔고 한번 다시 오세요. 그러면은 그때 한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도 fv 만 사천. 와! 와, 뭐야! 약간 조금 개주본 제가 근데 살짝 좀 그런 게 있는데 뭐냐면 이 정도 에프브이면 사실상 이만 오천 원 있었거든요? 근데 이거를 왜 안 사고 마치 사천사백 원을 딱 질러서 구백 에프브이를 내가 사줘서 뭔가 이게 본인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굳이 이거를 만 오천 원을 안 하고 납둔 게 살짝 조금 음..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걸 왜 샀어? 아, 이걸 내가 사야 되는데 이거를. 아, 이거 두 개 사야겠다. 삼천짜리랑 사천짜리 가자. 그리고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원해서 준 거라도 이 정도 솔직히 해주면 하지. 여러분 뭐 구천 fv 질러달라는 건 아니잖아. 구백 에프브이는 씨발 생으로 만 원 쓰는 거면은 조금 에바일 수도 있지만, 근데 내가 좀 기분이 안 좋은 건 내가 이렇게 해주잖아? 꼭 이럴 때 만 오천 원 그대로 나온다. 나이스! 야, 만 오천 그대로 나왔으면 나 좀 서운했다. 개주야 이거 어떻게 할까? 솔직히 말하면 나는 이거 하고 싶, 싶었거든? 근데 이게 사실 지금 이 돈이면은 일곱 개밖에 못해. 일곱 개 안에 나오면 개이득이야. 혹시 더 지를 예정이 있어요? 아, 더 안 지를 거예요? 더 안 지를 거면 그냥 다른 팩 까는 게 맞아. 많이 까서 하나라도 노린다는 마인드로 갈 건지, 아니면은 그냥 이런 걸로 완전 한 방에 가던지. 아, 근데 나 이거 이제 비추. 이거는 이제 많이 내려왔어요 이제. 이건 개주머니 정하세요. 천이백 가자고? 이거 가자고? 좋은 보상을 먹을 거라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무조건 안 좋은 거 나온다는 생각으로 가다가 먹는 거지, 이걸 뽑는다는 마인드로 가면 안 돼요. 개주머니의 결정은 딴따라란 유튜브 각만 노리고 깝시다. 갑시다. 와, 야, 안 좋은 거 나와도 괜찮다고. 가자. 하나씩 갈까 두 개씩 갈까요 여러분? 그것만 정해주세요. 한 개씩. 오케이. 개주머니 말씀드렸습니다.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자, 하나씩 갔을 때, 자, 첫 번째는 일반 전광판으로 하나 빼고 가자. 어, 어 그냥 나오네. 잠시만, 이거 어차피 다 나오잖아 전광판은. 스트라이커 비알리 안 나오잖아. 설마 나오는 줄. 산체스인가 이거? 아닌데. 루카. 오? 이런 팔십 배야 여러분. 이건 괜찮다. 우선은 첫 번째 잘 먹었습니다. 자, 두 번째. 아으, 그냥 일마즈. 아으, 일마즈 이지랄. 자, 자, 세 번째 팩. 아으, 또 백이지. 아, 뭐야 뭐야 이거. 일마즈가 두 개 나왔어. 이마즈. 자, 이마즈의 그 다음 거는 전광판? 어? 이탈리아 스트라이커? 아렘?
Searching for connection.
어, 야, 뭐야? 백삼십이 왜 잘 나오냐? 야, 이거 백 배인데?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에바야, 로빈 안녕하세요. 자, 그 다음은 어, 뭐야? 야! 야, 나랑 좀 닮았는데? 아, 진짜 제, 장난 안 치고 여러분, 저랑 좀 닮았는데? 조금 나랑 닮지 않았냐? 눈이 약간 처져서 그런가? 그 다음 열 번 남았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네, 로빈이 팔았습니다. 네, 이제스. 아, 네, 여러분 이제스 꺼지시고요. 자, 또 전광판? 설마?
포르투갈은 뭐가 없... 레앙이다!
Searching for connection.
아, 기대했네 이거 진짜. 아, 아, 이게 뭐야 이거. 씨. 아, 안돼. 미코타지. 아이, 에바야. 준준이님 왜요? 왜 버리셨어? 아으, 또 삼십억 대 이제스 또 나오네. 이제스 두 개 나와서 진짜 이제스 됐네. 나이스! 제발! 프랑스? 프랑스 스트라이커 누구 있어? 아으, 백삼십 아니야 얘?
Searching for connection.
아으, 맞댔다. 아, 오, 오, 이것도 백 배네. 나, 나쁘지 않고. 다음은 짠! 오, 나이스! 또 잠깐만. 잠시만요, 누구야? 프랑스 스트라이커 마테타. 씨, 뭐하냐? 아, 백 배 나쁘지 않은데 뭐하냐고. 마테타 한 번 더 나와. 이럴 거면 차라리 삼 다 해보자. 키리아코 풀코스 나왔습니다. 풀코스 같아. 풀코스가. 윙굴 팔십 대체 저도 그래서 쓰고 있습니다. 예. 케인 팔고 얼토티 케인 샀습니다. 어, 뭐야, 또 떴는데? 중간으로 이렇게 잘 뜨냐? 꺼주세요. 두 개, 마지막으로 두 개. 가자! 오야! 아씨, 뭐야, 씨. 아, 방구 끼는 애 나왔어. 아, 백이십팔 나온 걸로 전부 진화 가능할까요? 백이십팔 나온 걸로 진화? 아이, 저거 근데 이거 너무 쉽게 해. 진짜 개쉬워. 그냥 바로 그냥 크리티컬 떠. 아으씨. 그냥 키라고 올리는 게 맞겠다. 내는! 그러면은 우선은 이것까지만 질러드리겠습니다. 안돼! 안돼! 대주분 같은 분들은 찬열쇠를 사가지고 이거 사보고 여기 세 개에서 진짜 좋게 나온다? 그러면은 나머지는 그냥 이거 가고요. 어, 아니면 그냥 원래 하던 걸로. 이거 두 개 가겠습니다. 그러면 계주분이 이거 도박 가달라 해서 제발 이번엔 레아! 자! 가자! 나이스! 제발! 제발! 독일? 씨디엠? 야! 야! <laughs> 야! 미쳤다! 이게 나와? 와! 계주분 팀 다 팔고 맞추죠? 이거 사천 배야, 사천 배. 나이스! 와, 역시 원니셰프의 기적. 뭐 다 팔고 스케줄 한번 스쿼드 한번 맡겨주셔도 되고.